졸려? 요즘에 매일 전화기랑 전쟁하고 있어요. 전화 오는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되게 복잡한 일도 있고 노래 만드는 것 때문에도 좀 머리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노래 만드는 건 되게 생각보다 재밌어가지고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얘네들 있잖아요. 팻테일들 맨날 바닥재 요 행주 같은 걸로 해줬는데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팻테일들은 기본적으로 leopard gecko들보단 좀 습하게 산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막 엄청난 습계형은 아니고 바위 틈 뭐 이런 데서 습한 곳에서 좀 서식을 하는 친구들이라고 해서 그런 느낌을 좀 나게 만들어 주려고 해요. 아, 우리 명수의 빈자리. 일단 이렇게 루바방을 만들었는데 칸막이용 루바망이에요. 어떻게 이제 습하게 할 건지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이제 크레 친구들, 우리 크레 친구들 여기 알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저 건강한 알들. 얘네들이 참 기대돼요. 올해는 얼마나 예쁜 애들이 나올지. 그리고 레게 알들은 지금 총 한 20개 정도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불초 집에다가 순놈 온도를 해칭하고 있습니다. 온도가 31도에서 31.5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뭐 이 정도면은 순놈 해칭하는 데는 무리는 없어요. 준비물은 bark. 항상 말씀드리지만 bark는 받으시고 항상 물로, 흐르는 물로 헹궈 주셔야 돼요. 깨끗하게. Bark를 바닥에 깔아주겠습니다. 많이는 깔지 않을 거예요. 하부 열원도 올라와야 되니까 한 이 정도만 깔고 이 루바망을 탁 깔아줄게요. 집을 놔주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좀 더 습하겠죠. 어우, 살찐 거 봐. 어우, 살찐 거 봐. 일로와. 자, 완성입니다. 아래에 좀 bark를 깔았고, 참. 아우, 좋아. 이렇게 좀 남은 거는 불초 사육장에 좀 넣어줄게요. 얘는 하는 일이 맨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깔아주실 때 하부 열원 쪽은 조금 덜 깔아주세요. 너무 높으면은 열 전달이 안 되니까.
어이, 엄청 컸네. 아이, 야. 자, 들어가. 살이 많이 쪘어요. 오이씨, 다이어트 좀 해야 되나? 처음 이제 이렇게 해봤는데 애들한테 좋을지 안 좋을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일단 습하게는 해야 돼서 일단 이렇게 해놨는데 실내가 좀 더워서 뭐 잘 살 것 같아요. 뭐 혹시 팻테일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은 꿀팁 같은 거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졸려? 팻테일들은 유독 진짜 짧고 두꺼운 것 같아요. 보시면 이거 보시죠. 오, 야, 귀여워. 잘했니? 똥똥이 엄청 뚱뚱하죠? 똥똥이. 이제 순놈. 얘는 좀 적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귀여워. 떨어져, 떨어져. 예예, 들어가. 한번 바닥을 한번 바꿔봤고요. 며칠 좀 지나가지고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20년 시즌이 시작되고 또 알들이 새롭게 또 많이 나오고 있어서 올해는 레게뿐만이 아니고 이 팻테일, 크레, 우리 크레들, 베이비들도 많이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우리 두바콩 친구들이라는 이 두바콩 주제곡이 완성이 돼서 이제 그 영상으로 그리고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로 다음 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생각보다 좀 많이 늦어졌는데, 요즘 막 이것저것 하는 게 많아져서, 하는 게 많아졌다기보다 이제는 좀 해결해야 될 일들이 좀 꽤 있어가지고 하나하나 해결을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도 좀 업로드를 많이 못하고 있는 게 좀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우리 팻테일들 좀 습하게 해주는 게 좋다고 해서 행주가 아닌 이 바크를 이용해서 좀 더 습하게 만들어 봤어요. 얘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밥도 엄청 잘 먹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